가장 궁금해하실 가격부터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이 고저스 리무진의 특장 가격은 2,530만 원입니다.
네, 여기에 원하시는 카니발 기본 차량의 등급과 유종을 선택하시면 총 구매 금액이 확정되는 방식인데요. 저희가 가장 많이 찾으시는 조합으로 가격표를 정리해봤습니다.
네, 가솔린 9인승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의 가격표를 주목해 주세요. 카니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가솔린 9인승이고요. 차량 가격은 4,071만 원, 특장비 2,530만 원, 총 합은 6,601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사업자 고객님께서는 부가세 환급 시 5,941만 원입니다.
맞습니다. 다음으로는 카니발 노블레스 가솔린 9인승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 4,286만 원에 특장비 2,530만 원이 더해져 총합은 6,816만 원입니다. 여기에 사업자 고객님께서는 부가세 환급 혜택 시 6,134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카니발 시그니처입니다. 가솔린 9인승 기준이고요. 차량 가격 4,651만 원, 특장비 2,530만 원으로 총합 7,181만 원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자 고객님은 부가세 환급 시 6,463만 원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카니발 그래비티 가솔린 9인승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 4,714만 원에 특장비 2,530만 원이 더해져 총합은 7,244만 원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사업자 고객님께서는 부가세 환급 혜택 시 6,520만 원이라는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보니까 가격이 정말 정말 명확하네요. 또 유종에 따른 가격 차이도 궁금해하실 텐데요. 디젤 모델은 여기서 약 200만 원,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400만 원 정도 추가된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